모바일로 수•발신함 기능을 사용해 볼까요? 먼저 발신자 입장에서 결재 문서의 수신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홈의 서비스 메뉴 영역에서 결재를 탭합니다. 연필 모양 아이콘을 탭한 뒤 작성하고자 하는 결재 서식을 선택하고 서식 내용을 입력합니다. 선택한 서식의 결재 관리자가 수신 사용 여부를 사용으로 설정했다면 서식 작성 화면 하단에 수신처행이 표시됩니다. 수신처를 탭합니다. 수신처 화면에서는 관리자가 사전에 지정해둔 수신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신 대상 변경이 허용으로 설정된 경우 화면 상단에 수신처 추가와 나의 수신 그룹 불러오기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의 수신 그룹 불러오기는 나의 결재선에서 설정한 수신 그룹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수신처를 추가하려면 수신처 추가를 탭한 뒤 검색창, 즐겨찾기 목록 또는 조직도를 통해 추가할 수 있습니다. 수신처 우측에 삭제 아이콘을 탭하면 추가한 수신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수신처 화면에 완료를 탭합니다. 수신처 행 우측에 설정한 수신자 수가 표시됩니다. 결재를 상신합니다. 결재 메뉴에서 발신함을 탭합니다. 모든 결재 문서함은 기간 필터를 이용해 금일부터 일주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상단 우측에 별도 필터와 검색 아이콘을 통해 구분, 문서 상태, 문서 번호 등 원하는 조건으로 발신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신함에서는 내가 발신한 문서의 이력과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수신처를 개인이나 부서 단위로 여러 명 지정한 경우 발신함에는 그 수만큼 발신 문서가 생성됩니다. 각 문서행에서는 현재 수신 상태를 조회할 수 있으며 탭을 하면 발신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재 문서별 수신처의 진행 상황이 궁금하다면 발신 문서의 더보기 아이콘을 탭하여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문서 상태가 발신 문서 진행이나 수신 대기라면 발신 회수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재 메뉴에서 수신함을 탭합니다. 수신함에서는 내가 받은 수신 문서를 조회하고 이후 후속 업무 처리를 위한 수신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수신 대기 상태인 문서의 더보기 아이콘을 탭합니다. 수신처가 부서로 지정된 경우 해당 부서 구성원들은 부서 내에 수신 접수 담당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담당자 지정을 탭하여 담당자를 선택한 후 필요하다면 메모를 남긴 뒤 완료를 탭하여 지정을 완료합니다. 이후 수신 담당자는 더보기 아이콘에서 접수를 탭한 후 원하는 접수 방법을 선택해 수신 처리를 합니다. 이번 경우 접수 후 이어서 문서 작성을 선택해 접수와 동시에 처리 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처리 문서는 일반 기한지 수신 서식을 사용해 작성합니다. 필요한 경우 결재선과 공유 대상자를 설정하여 처리 문서를 상신합니다. 처리 문서에 공유 대상자로 설정되어 있다면 발신자 또한 해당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발신함에서 처리 완료된 문서를 탭합니다. 수신 원문서 하단에 수신을 탭합니다. 문서 처리를 완료한 수신자 우측에 문서 보기를 탭합니다. 수신 원문서와 함께 처리 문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